오호, 이게 뭐지? 하나, 둘, 셋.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섭이입니다. 자, 이제 포인트로 진입을 하는 거예요. 오늘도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제가 여기 온 곳은 보령이에요. 보령. 대상어는 삼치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와줄지 안 나와줄지는 모르겠어요. 그래도 한번 최선을 다해 볼게요. 자, 그러면 출발하겠습니다. 일단 약간은 뭐 보일링이 보이거나 이러지는 않거든요. 빠른 릴링으로 꼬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자작 채비예요, 여러분들. 자, 여기 밑에는 메탈 있고, 요거는 이제 라면 봉지 바늘. 요 위에도 라면 봉지 바늘이에요.
그것이 참말이오?
<laughs> 그 라면 봉지 뒷부분이 은색이잖아요, 여러분들. 그 부분을 좀 잘라 가지고 한번 만들어 봤어요. 그 가짜 미끼를. 이게 효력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네요. 한번 이제 한여름에 웬 긴팔이냐고 이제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, 저번에 제가 원투 낚시 하러 왔을 때 그때 모기한테 한 40방울 물려보니까 답이 안 나와요. 답이 안 나와가지고 긴 걸 무조건 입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. 긴 거. 그래서 이렇게 덥지만 모기에 물리는 것보단 낫습니다, 이게. <laughs> 어이구, 큰일 날 뻔했네. <laughs>
집중!
어, 뭐야? 물은 것 같아. <laughs> 오, 뭐 왔습니다, 여러분. 뭐가 물려 있는데? 오, 뭘까요? 오, 뭐야? 바뀌었다가 다시 올라왔다. 이야, 오호, 이게 뭐지? 하나, 둘, 셋, 자. 하나, 둘, 셋, 자. 자, 여러분들, 오, 야, 지금 이제 한수를 했어요. 한수 했는데 과연 뭘까요, 여러분들? 궁금하시죠? 답은 요 녀석입니다. 요 녀석. 짜라란.
나하고 한판 붙겠다는 거야?
이거 저기 같아요. 양태 같죠? 양태. 양태 맞나요, 여러분들? 양태? 제가 봤을 때 양태 같은데. <laughs> 자, 세리머니 한번 하자. 자, 보령의 양태입니다. 양태. 샥. 아이고, 사이즈 좋아요. 그죠, 여러분들? 여러분들께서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. 어떤 물고기인지. 거의 다 와가지고 파고들었어요. 파고들어가지고 한바탕면은 놓칠 뻔했어요. 또 한번 가자. 바닥 한번 찍어주고, 그죠? 시작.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. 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 다따따 다따따 따따따. 가자. 방심하다가 여러분들 딴 생각하다가 <laughs> 아, 배가 너무 고프네. 아침을 안 먹었더니. 이거 여러분들 하나 드시고 마가렛 하나 먼저 드세요. 자, 아, 어째 그 흔한 갈매기도 안 보이냐. 갈매기가 좀 있어야지 그래도 베이트 피시가 왔다 갔다 한다는 증거가 되는데.
너만 먹냐? 너만 먹냐고!